영상 편집을 할 때 좋은 컴퓨터가 없어도 됩니다. 이 어플만 있으면 누구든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Hello everyone! 학교 생활의 A부터 Z까지 모르는 것 빼고는 다 알려드리는 준티쳐의 학교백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일 년의 절반을 훌쩍 넘기고 새학기 맞이를 준비하는 팔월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육 학년만 삼 년째 가르치고 있다 보니 팔월은 새학기 준비와 동시에 저희 반 학생들의 졸업을 준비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변의 선생님들께서 새학기 준비와 졸업 준비를 하시면서 제게 종종 아이들의 모습을 담은 영상을 만들어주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콘텐츠는 바로 영상편집 앱입니다. 영상 편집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어, 저는 좋은 컴퓨터가 없는데 영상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얼마 정도의 컴퓨터를 마련해야 하나요? 또는 영상 편집을 배우려면 오래 걸리지 않나요? 혹은 영상 편집 많이 어렵죠? 라는 질문들입니다. 음, 사실 전문적으로 하려면 많이 어려운 분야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앞의 질문들에 대한 저의 대답은 NO입니다. 바로 저희에게는 이 스마트폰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새는 스마트폰 자체가 워낙 성능이 좋고 다양한 편집 앱이 출시되면서 촬영부터 편집까지 이 모든 과정을 휴대폰 하나로 할 수 있습니다. 그 앱의 이름은 바로 비타 앱입니다. 비타 앱은 이미 많은 분들이 사진 앱으로 잘 알고 있는 스노우, 푸디, 비육일이 앱을 만든 스노우 주식회사에서 만든 앱입니다. 비타 앱은 쉽고 간편한 동영상 편집과 다양한 자막과 트렌디한 효과로 유명해진 앱입니다. 비타 앱을 들어가게 되면 먼저 템플릿과 홈 탭으로 나뉘게 됩니다. 템플릿 탭에서는 이미 만들어진 템플릿 중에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골라 영상과 자막을 교체해서 자신만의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조금 더 자신만의 영상 제작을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 템플릿 탭보다는 홈 탭을 주목해주세요. 홈 탭에서는 새 프로젝트와 스타일이 있습니다. 스타일은 템플릿과 유사한 기능이지만 템플릿과는 다르게 한 개의 영상만을 선택하며 선택한 영상에 필터, 자막, 배경음악이 세트로 묶여있는 스타일을 적용한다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 프로젝트는 이마저도 싫다. 영상 자르기, 이어붙이기, 배경음악 삽입, 전환 효과 넣기 등의 모든 과정을 내가 스스로 하겠어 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 준비된 탭입니다.
비타 앱의 인터페이스는 굉장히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서 몇 번의 터치만 해보다 보면 모든 기능을 사용하기 무척 쉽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상의 중간을 자르고 싶다라고 한다면 가위 모양의 편집을 누른 뒤 분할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영상이 잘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타 앱의 특별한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비타 앱은 트렌디한 자막과 폰트 효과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레트로한 감성의 자막부터 브이로그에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자막까지 굉장히 많은 자막이 무료로 제공됩니다. 실제 지난 더케이 호텔 서울 체험 영상에서도 저는 이 비타의 자막을 사용했었습니다. 다음으로 굉장히 다양한 필터가 제공됩니다. 영상 편집에 있어 색감을 조정한다는 것은 사실 꽤나 어려운 작업에 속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을 한 번에 터치로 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장점입니다. 게다가 카메라, 사진 보정 앱으로 워낙 유명한 회사이다 보니 색감도 확실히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효과음이나 배경음악이 모두 copyright free라는 것입니다. 실제 저작권은 영상 제작을 함에 있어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기에 영상 편집을 처음 하는 사람에게 있어 비타 앱을 사용하는 것은 저작권에 대한 고민의 시간을 대폭 줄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타 앱에도 약간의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바로 속도가 느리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 많은 영상이 들어가 있는 프로젝트를 만든다거나 효과를 너무 많이 넣게 되면 가끔 오류로 꺼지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꾸준히 업데이트를 통해 앱 오류를 수정하고 있으니 점차 이러한 문제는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 편집앱 비타 어떠셨나요? 막 영상 편집에 도전해보고 싶어지셨나요? 영상 편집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비타 앱만큼이나 정말 편리하고 다양한 기능을 포함한 앱들이 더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소개시켜드린 비타 앱 말고도 감성 다이어리 느낌의 브이로그에 어울리는 블로와 영상 편집 앱 일 세대인 키네마스터 앱을 만들고자 하는 영상에 맞춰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앱이 있으니 꼭 비타 앱을 고집하지 마시고 각자의 취향과 목적에 맞춰 앱을 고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학교 생활의 A부터 Z까지 모르는 것 빼고는 다 알려드리는 준티쳐의 학교백과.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더 유용한 검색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see you next time!